흑과 백의 수상전입니다. 자, 그런데 흑은 두 수밖에 안 되고요. 백은 세 수죠. 바로 수를 주려고 하는 건 흑이 먼저 잡힙니다. 그래서 흑은 먼저 수를 늘려야 되는데요. 그 첫 번째 수가 일선으로 가만히 뻗어두는 수입니다. 자, 백도 안쪽에서 두는 건 자충이기 때문에 둘 수 없고요. 바깥쪽서부터 두어야겠죠. 자, 우선 이쪽부터 두는 것은 이렇게 젖혀서 직공간을 만들어 갑니다. 젖히더라도 잡아두면 어차피 백은 안쪽에서는 두는 게 의미가 없죠. 자충이기 때문에 바깥쪽서부터 이어서 들어와야 되는데 천천히 메꾸어 가다 보면 유가무가로 백이 잡히게 되겠죠. 자, 또한 백이 만일에 이쪽을 찝어온다. 자, 이때는 당연히 한 점을 끊어 잡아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. 백 입장에서 그냥 단수를 치는 것은 뻗어서 두는 순간 수상전에서 이깁니다. 자, 그런데 백도 버티기 위해서 돌려칠 텐데요. 자, 이때 받으면 안 된다는 거. 자, 이렇게 받는 건 바로 환격으로 잡히고요. 때려내는 건 패싸움이 되어서 실패입니다. 자, 이럴 때는 그냥 이 삼 번의 돌을 희생타로 써서 그냥 잡으면 됩니다.